와, 저것 봐. 계란 엄청 많이 넣어. 아니 그냥 막 쑤셔 넣는데? 아, 여기 레전드다.
여러분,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바로 대구 서문시장입니다. 아, 저도 전국의 유명한 시장 꽤나 가봤다고 자부하는데 서문시장은 정말 역대급으로 규모도 크고 먹거리도 많고 사람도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오늘도 제대로 된 찐 맛집들만 보여드릴 건데 이런 맛집을 제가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 노하우도 살짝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요즘 저희 시장 콘텐츠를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셔서 이번엔 어느 시장을 가볼까 하고 고민하다가 퍼플렉시티 AI에 물어봤어요. 그나저나 이거 저만 그런가요? 요즘 AI가 너무 똑똑하니까 뭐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여기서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그중 대구 서문시장이 눈에 확 들어와서 빠르게 여기로 결정하고 후속 질문으로 효율적인 교통편까지 한 번에 알아본 뒤 바로 다음날 KTX 예매까지 완료했습니다.
고객 근로자에게.
자, 여러분 지금 새벽 6시 3분이고요.
사실 기차를 타면 이제 자야 하잖아요. 근데 파워피인 저는 서문시장에 대한 계획이 1도 없이 기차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맛집 서칭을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저희 시간 효율을 극대화시켜준 AI 퍼플렉시티를 활용합니다.
와, 이렇게 전통 있는 집, 인기 분식, 시장 특화 맛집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딱 나눠서 보여주네. 그리고 관련 질문 보면 가장 인기 있는 분식집은 어디야? 우와! 아니 내가 알고 있던 정보랑 거의 똑같은데? 미쳤다.
이 퍼플렉시티가 좋은 점이 이렇게 신뢰성 있는 출처도 같이 보여줘서 명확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자도 되겠는데? Yes.
그렇게 어느덧 해가 뜨고 저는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간다. 서문시장.
와, 여기 서문시장 대박이다. 버스 내리자마자 막 먹거리 천지예요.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 도너츠가 단돈 3개 1,000원이에요. 오늘 먹어야 할 맛집들이 너무 많아서 빠르게 시장으로 들어왔고요. 저의 첫 행선지는 바로 김밥이에요. 아니 여기 서문시장이 김밥 콘텐츠로는 거의 깡패더라고요. 퍼플렉시티의 추천에 따르면 에덴김밥, 신서문김밥, 몽디김밥 세 곳이 짱이라고 합니다. 그중 에덴김밥은 김밥을 계란물에 묻혀 전처럼 부쳐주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와, 여기 감성 대박이다.
사장님 주문하면 이렇게 바로 부쳐주세요?
네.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3,000원.
아, 이따 와야겠다.
뭐야? 뭐야? 내가 1등 아니었어? Oh my god! 진짜 많은데? 이모, 여기 김밥 사는 줄이에요? 먹고 가려고 해도 여기 줄 서야 되는 거예요?
먹고 가는 건 앉아갖고 주문하면.
아, 앉아서 주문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자리에 앉아서 에덴김밥의 시그니처 계란김밥과 누들떡볶이까지 주문했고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김밥 싸는 걸 구경했는데 아니 계란을 무슨 3, 4개씩 넣는 거 있죠. 이게 맛없을 수 있겠냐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계란 가득 김밥을 다시 계란물에 묻혀 전처럼 부쳐내는 게 계란김밥입니다.
아, 이모, 이런 계란김밥은 언제부터 판매하셨어요? <gasps> 진짜요? 와, 계란김밥 여기가 원조네요, 거의.
그리고 떡볶이도 즉석에서 조리해 바로 김밥이랑 같이 내주셨습니다. 그렇게 나온 누들떡볶이 그리고 계란김밥이에요. 계란김밥 앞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와, 비주얼 미쳤다. <laughs> 와, 한 입 안 들어가는데? 와, 고소함 미쳤다.
그리고 입에 기름칠 해줬으니까 떡볶이로 바로 리프레시 해줘야죠.
약간 매콤한 게 이 김밥전이랑 딱이네요.
맛은 딱 종합분식집에서 파는 떡볶이와 비슷한 느낌인데 후추와 카레 포인트가 있는 대구 스타일의 떡볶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집의 킥이 바로 이 김치라고 합니다. 김밥 유명해서 먹으러 왔다가 김치 먹고 김치 먹으러 두 번 온다는 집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계란김밥에 김치 올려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아, 맛있네. 젓갈 맛 강하지 않고요. 시원한 김치 맛 아시죠?
아니, 이 집 김치가 얼마나 유명하길래 김치만 따로도 판매하더라고요. 심지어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신가 봐요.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떡볶이에 푹 찍어서 먹어줘야 우리 찍먹파 분들이 안심하십니다.
맛있겠죠?
그리고 서문시장 3대 김밥 중 신서문김밥이라고 있는데 방금 먹은 에덴김밥의 바로 옆집이더라고요. 여긴 오코노미 김밥이란 메뉴로 유명한데 김밥을 타코야키 철판에 계란물 입혀 붙여주는 굉장히 신박한 방식으로 김밥을 만듭니다. 노릇노릇 구워진 김밥을 마요네즈와 데리야끼 소스를 뿌리고 가쓰오부시까지 올려서 정말 타코야키처럼 내어주시는데요. 저는 이 메뉴와 함께 여기서 꼭 먹어봐야 한다는 우동볶이까지 주문했습니다.
아니, 돼지라면은 뭐야? 왜 긁히지 나? 왠지 기분 나쁘거든? 근데 맛있을 것 같아. 궁금해. 아, 여러분, 제 인생 첫 오코노미야끼 김밥이고요. 얘는 우동볶이입니다. 우동볶이에는 이렇게 양배추채가 올라가고 메추리알 두 알이 이렇게 토핑이 되어 있네요. 어쨌든 이 오코노미야끼 김밥도 김밥전의 상위 호환인 거잖아요. 비슷한데 싶은데 완전 다른 매력이네요.
오코노미 김밥은 계란물이 더 얇고 바삭하게 구워져 있고 데리야끼의 달달함과 마요네즈의 고소함, 마무리로 가쓰오부시에서 오는 감칠맛까지 더해져 미각을 쉴 틈 없이 흔들어 놓습니다. 이번에는 우동볶이를 먹어볼 건데요. 내용물만 우동이지 비주얼이나 냄새는 딱 떡볶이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앞서 먹었던 에덴김밥 누들떡볶이의 대항마 같은 느낌이랄까요. 여기는 콩나물도 들어있고 배추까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젓가락 가득 퍼서
이런 맛. 아니, 떡볶이의 자극적인 맛에 콩나물과 배추의 시원함과 아삭함이 같이 들어있어요. 매력적이다. 맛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양념이랑 우동 조합이 너무 좋네요. 맛집이네. 맛집 인정합니다.
오코노미 김밥도 양념에 푹 찍어서 먹어봤더니
와, 조합 미쳤는데요? 와, 고소함 미쳤어요, 마요네즈. 개인적으로 아까 김밥전은 기름을 너무 많이 먹어서 좀 느끼했는데 여기는 훨씬 담백해서 더 손이 가는 그런 맛이야.
자, 이제 텁텁해진 입안을 개운하게 정리하기 위해 칼국수를 먹으려 하는데 여기 제2지구 지하상가로 내려가면 칼국수 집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잖아. 여기가 먹거리 천국이잖아. 미쳤다.
아니 근데 막상 와보니까 여기도 칼국수, 저기도 칼국수, 저저기도 칼국수, 저저저기도 칼국수, 국수집만 열댓 개가 넘는데 도대체 어딜 가야 할지 멘붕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퍼플렉시티에 칼국수집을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와, 진짜 상세하게 나오네. 얼큰이 칼국수가 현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칼국수집이래요. 현지에서. 저는 이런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관련 정보까지 보여주니까 뭐 더 알아볼 필요가 없네요. 얼큰이 칼국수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줄이야?
말도 안 돼. 뭐야, 여기 찐인가 봐.
주문을 하고 선결제 후 번호표를 받아 한 20분 정도 기다린 후에 자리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와, 맛있겠다. 와, 나 이런 칼제비는 처음 먹어보는데? 아니, 보시면 이 칼제비 위에 깨를 뿌려주셨거든요. 오자마자 고소한 깨향이 진동을 해요. 그리고 해물이 진짜 푸짐하다. 아니, 작은 게가 두 마리가 들어있네? 그리고 홍합 탱글한 것 좀 봐요. 오징어, 오징어. 아니, 먹기도 전부터 맛있다. 국물부터 얼른 먹어볼게요. 와, 여기 얼큰 그 자체고 해물의 시원함까지도 같이 있어서 너무 맛이 풍부해요. 와, 진짜 맛있다, 국물. 면발도 얇고 부드러워서 국물이 너무 잘 배어있어요. 아니, 근데 AI가 어떻게 현지인 맛집까지 이렇게 자세히 아는 거예요? 퍼플렉시티 고향 대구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아, 여러분 이 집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아, 칼제비 원조가 대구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요즘은 보기 힘든 얇은 면발에 얇아도 퍼지지 않고 해물내음 그득한 얼큰한 국물 맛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이 집은 꼭 오셔야겠어요, 여러분. 정말 만족스럽게 칼제비를 먹고 나서 이제 시장 내부로 올라왔습니다. 초대형 시장이라는 명성답게 먹거리가 정말 끝도 없이 많더라고요. 10원빵, 토스트, 육전, 만두, 카스테라, 핫바 등등 셀 수 없습니다. 그나저나 여러분, 대구 서문시장 오면 꼭 먹어야 하는 간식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바로 땅콩빵입니다. 땅콩을 이렇게 세네 알씩 듬뿍 넣고 반죽에 재워 구워내는데 여기 우리가 평소 길거리에서 사 먹던 그 땅콩빵과는 클래스가 완전히 달라요.
아니, 여러분, 반죽보다 이 땅콩이 더 많아서 이렇게 땅콩이 튀어나와요. <laughs> 와, 그냥 진짜 땅콩을 입에 털어 넣어 먹는 느낌이에요. 내가 원했던 땅콩빵이 이거잖아. 너무 고소해요. 저 과자 중에 땅콩 샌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땅콩 샌드의 고급 버전인데 안 단 버전. 딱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땅콩빵이지.
그리고는 아까 오프닝에서 보여드린 3,000원 부추전집 기억하시죠? 노상전집인데 한 장에 3,000원? 이건 못 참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았어요.
와, 사장님 스냅 보세요. 이모, 저도 부추전 하나만 해주세요.
이렇게 반죽을 찹찹 뿌리시고는 뒤집어가며 익히고 가위로 싹둑싹둑 자른 뒤 뒤집개로 슥슥 담아서 내주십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감성 미쳤다. 저 노포에서 이렇게 파전 처음 먹어봐요. 와, 진짜 이 맛이지. 저 이렇게 노포에서 갓 나온 부추전 먹는 거 꿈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밀가루보다 부추가 더 많아서 살이 안 쪄요, 여러분. 건강식이에요, 건강식.
이렇게 꾸밈없는 투박한 맛이 이 집의 매력을 더 끌어올려주더라고요. 한 점 한 점 집어먹다 보니까 어느새 한 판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 이 파전 한 장에 3,000원이거든요. 뭔가 이 가격마저 힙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또 입에 기름칠 해줬으니까 다시 떡볶이로 입맛 다셔줘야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퍼플렉시티 추천에 있던 못난이 떡볶이로 향했는데요. 여기서도 10분 정도 웨이팅을 한 뒤 들어갔고 시그니처 순대 떡볶이 하나 주문했습니다.
와, 비주얼.
대박이다. 이게 어떻게 떡볶이야? 대구는 맛도 화려하고 비주얼도 화려해요.
구성부터 보시면 깨, 김가루, 깻잎 토핑이 올라가 있고 들깨가루가 솔솔 뿌려져 있습니다. 그 안에 콩나물이 들어간 떡볶이가 있는데 떡볶이가 밀떡, 가래떡, 순대로 구성되어 있는 거죠. 당면도 조금 들어있고요. 근데 저는 이 구성을 보자마자 떡보다는 이 콩나물과 깻잎 조합이 확 끌리더라고요. 그 상콤함을 느끼고 싶었어요.
와, 여기도 대구 맛이야. <laughs> 카레 맛이랑 후추 향이 살아있어요.
거기에 단맛이 꽤나 진하게 느껴졌는데요. 단맛 강한 순대볶음 딱 그 맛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밀떡은 이렇게 길쭉한 모양인데 맛은 솔직히 그냥 그래서 바로 쌀떡을 먹어봤어요.
개인적으로 이 집은 밀떡보다 쌀떡이 더 맛있네요. 떡 컨디션이 쌀떡이 더 괜찮아요.
그리고 이 쌀떡 가운데 뚫린 꼬치 구멍이며 꽤나 풀어진 식감을 보아하니 물떡을 넣어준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물떡만의 쫀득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순대도 먹어봤는데 달달한 양념에 카레후추 조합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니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대구 떡볶이들은 다 이렇게 카레 맛이랑 후추 맛이 있을까요? 근데 또 가게마다 특징이 달라. 이런 게 진짜 떡볶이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먹다 보니까 문득 든 생각이 점심시간 웨이팅 필수라는 점부터 밀떡이랑 쌀떡 두 가지 다 쓰는 거, 깻잎, 김가루, 들깨가루 뿌려주는 거, 달달한 소스에 콩나물 식감까지 퍼플렉시티가 알려준 정보 중 틀린 게 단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 퍼플렉시티가 검색에 특화된 AI라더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디저트 추천까지 받아봤는데요.
여기도 카페고 카페, 카페 다 커피밖에 안 나오네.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 커피 빼고. 오, 빙수? 빙수 먹을래요?
너무 좋은데요?
서문빙수를 추천하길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집인지 물어봤더니 단무지 빙수, 깍두기 빙수처럼 독특한 게 있더라고요. 보자마자 너무 궁금한 거 있죠?
이거 콘텐츠 각인데? <laughs> 진짜 단무지처럼 생겼다. 여기 가보자.
위치까지 물어서 야무지게 찾아갔습니다.
여긴가 보다. 아, 이거 줄 서는 건가? 여러분, 저는 서문빙수에 줄 섰고요. 어떻게 이렇게 줄 서는 맛집만 말해주는 건지 암만 생각해도 얘 고향 대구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테이블이 5개밖에 없어서 한 30분 정도 기다린 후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시그니처 메뉴인 단무지 빙수를 시켰는데 단무지 빙수는 애플망고 반개를 얇게 썰어 우유 빙수에 얹어주는 메뉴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비주얼 <laughs> 단무지 같다. 우, 아이디어 대박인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 기다린 단무지 빙수도 먹어봤는데요.
망고 진짜 맛있다. 애플망고 완전 달아요. 아, 녹는다.
달달한 우유빙수에 새콤달달한 망고까지 있으니 얼마나 맛있게요. 떡볶이로 텁텁해진 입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사장님 말씀대로 인절미가루 뿌려서 먹어도 고소하니 맛있었고요. 그렇게 사발채 드링킹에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구 서문시장 3대 김밥 중 마지막으로 꼭 가봐야 할 곳은 바로 몽디김밥인데요. 노점 형태로 포장만 가능한 이곳은 사장님께서 김밥 마는 걸 보시면 입이 떡 벌어지실 거예요. 지금 싸고 있는 게 이 집의 시그니처인 계란폭탄 김밥이거든요. 볶은 어묵이랑 계란이 들어가는데 아, 이 계란양 좀 보세요. 진짜 진짜 대박이죠. 이거 보고 있으니까 시선 뺏긴 것처럼 자연스럽게 지갑도 열리더라고요. 여기에 한 메뉴라는 오징어 김밥까지 함께 포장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서문시장은 무조건 카스테라라고 하길래 포장하려면 지금이다 싶어서 달려왔는데 아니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당황했잖아요. 기다리면서 보는데 확실히 퍼포먼스가 남다르긴 남다릅니다. 그리고 카스테라의 진한 계란 풍미는 패시브고요. 이렇게 탱크만한 카스테라를 슥슥 잘라 바로 포장해 주시는데 정말 대구 서문시장은 여태 여러 시장 다녀봤지만 another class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무래도 크래미 김밥 안 산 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다시 몽디김밥 가고 있어요. 사실 크래미가 먹고 싶었다고요.
아, 여러분 이 크래미 싸는 것 좀 보세요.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 싹 도는 게 이거 포장 안 하고 서울 갔으면 3년을 후회했겠다 싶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서울 가요. 서울 가면서 이거 먹을 거지요. 신난다. 너무 무슨 냄새 날까봐 가방에서 꺼내지도 못했어요. 서울역 도착해서 사람 없는 곳에서 조용히 먹고 가려고요.
아니 그나저나 진짜 배불렀는데 왜 오는 사이에 출출해진 거죠? <laughs> 뱃속에 그지가 들었나 의심하는 사이에 제 손은 이미 김밥부터 꺼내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계란김밥입니다. 와, 속이 너무 알차다. 이 김밥이 너무 크니까 이게 바로 어떤 맛인지 안 느껴지고 조금 더 오래 씹으면서 음미해야지 이 조화가 느껴져요. 이번에는 이거 먹어봐야겠다. 크래미다, 크래미. 맛있다, 이거. 이게 더 맛있다. 아, 크래미 안 샀으면 후회할 뻔했네.
개인적으로는 이 크래미가 취향입니다. 먹자마자 부드러운 크래미와 진한 마요네즈 맛이 확 올라오는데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얘는 매운 오징어 김밥입니다.
속 재료는 이렇게 오징어 무침 마냥 빨간 재료로만 들어가 있고요. 계란폭탄처럼 엄청 두껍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저는 약간 매콤하게 양념한 진미채 맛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미채가 아니라 무말랭이 비중이 더 높네요. 그리고 후식. 이게 행복이지. 아, 너무 행복해. 만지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졌어. 와, 진짜 계란향이 엄청 진한 카스테라예요. 그리고 이 빵 결이 생각보다 밀도 있게 쫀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생크림까지 더하면 얼마나 맛있게요. 생크림은 2,000원 주고 같이 사왔습니다.
와, 아, 생크림 필수다, 필수. 멈추란 말이야. 이것까지만 먹고 멈출게요. 행복해.
자, 이렇게 끝까지 맛있게 먹으면 오늘 대구 서문시장 먹부림은 여기서 마무리되었고요. 여러분들도 서문시장 방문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오늘 제가 사용한 이 퍼플렉시티는 엔비디아의 CEO 젠슨황 회장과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회장도 매일 쓴다는 AI 검색 엔진으로 가장 중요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앱 다운로드 후 지금 바로 질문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고 여러분들의 맛있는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안녕!
그만 먹는다면서요.
아, 왜 끼냐고요?
잡았다 요놈.
어쩔 수 없어. 나 이거 다 먹어야 가겠다, 이거. 너무 맛있잖아.